토끼, 강아지, 다음은 개구리잖아! 개구리는 좀 징그러운데. 헉! 마법의 우산? <laughs> 마법의 우산아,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데려가 줄 거야? 마법의 우산아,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줘. 이야기 나와라 팡! 거꾸로 동화.
공주야, 개구리가 네 황금공을 찾아주지 않았느냐? 약속은 소중한 것.
개구리? 황금공? 헉! 나 설마 개구리 왕자 동화 속으로 들어온 건가?
이제 약속대로 개구리와 함께 살거라.
아무리 왕자라 해도 축축한 개구리는 싫어.
어허, 공주!
네, 따라와.
네.
우리 성에 온 걸 환영해. <laughs> 배고프지? 일단 배 좀 채우렴.
네, 감사합니다, 공주님. 근사하다.
아, 이게 뭐야? 죄송해요. 저도 모르겠구만.
아, 안 되겠어. 어떻게 하면 저 개구리를 내보내지?
아, 그래! 여봐라! 날씨가 너무 추우니 히터 좀 빵빵하게 틀어보거라.
<laughs> 개구리는 습지에 사니까 집이 건조하면 내보낼 수 있어.
아, 더워. 개구리야, 너 혹시 괜찮니? 더우면 연못으로 수영하러 가. 후. 아이, 괜찮아요, 공주님. 따뜻하고 좋아요. 하하하하하.
이 저 독한 개구리. 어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
아, 안 되겠어. 너무 더워. 안 돼! 우와, 여기가 공주님 침대인가? 푹신푹신해 보여. <laughs> 아, 내가 못 살아. 아, 개구리야! 개구리야! 괜찮아? 정신 좀 차려봐. 이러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. 개구리야! 정신 차려봐! 아, 내가 미안해. 내가 개구리가 됐잖아. 이건 동화에 없던 이야기인데. 개구리? 깨어났네. 어? 공주님 목소리? 괜찮아? <gasps> 공주님도 이상한 마법에 걸려서 개구리가 되셨나 봐요. 하, 저도 사실 왕자였는데 이상한 마법에 걸려서 개구리가 된 거거든요. 아, 그니까 왜 왕자님의 저주가 풀리는 게 아니라 내가 개구리가 되는 거냐고. 나 설마 이렇게 평생 살아야 돼? 아! 괜찮아요, 공주님. 공주님은 그래도 제가 본 개구리 중에 제일 예뻐요. 뭔 소리야. 아이, 그만 울어요. 개구리 삶도 나쁘지 않아요. 공주님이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정말? 네! 그럼 우리 집으로 가요. 귀여운데? 이쪽으로 폴짝! 저쪽으로도 폴짝! 오, 많이 늘었는걸? 진짜? 응. 그래서 오늘 기분은 좀 어때? 너무 좋아. 다행이다. 저 개구리 왕자님. 응? 처음에 내가 겉모습만 보고 너를 너무 무시했던 것 같아. 미안해. 괜찮아. 상처받지 않았다고. 정말? 개구리로 변한 이후로 매일 슬플 줄 알았는데 개구리 왕자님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. 진짜? 응. 그래서 말인데 나 연못에서 평생 살고 싶어. 나랑 결혼해줄래? 정말? 아! 공주, 나와 평생 함께 살자! 사랑해! <laughs> 우와, 저기 너무 귀여운 개구리 커플이 있네. <laughs> 친구들, 겉모습만 보고 남을 판단하면 절대 안 돼요.